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나다 신나요 라라라라라라라. 아! 미소 유튜브.
아, 밥 먹어야 되는데 배고파. 여러분들은 밥 안 드시고 하시는 거죠? 다 설마 나 빼고 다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먹었어요? 어, 신라면 먹으셨어요? 혹시 치사하게 혼자 신라면을 드신 건 아니겠죠? 갈비? 어. 솔직히 집에 밥이 없거든? 열받아. 집에 밥이 없거든. 시켜 먹으라고? 돈 아깝잖아. 시켜 먹으면. 허수아비 나와. 보급 장교한테는 템을 뭐 살 수가 있지?
오직 승리만
아, 탈걸. 하바의 투의 투. 그거 문명 오에스티일걸요? 어, 이 분 남았다. 예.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끼리. 감사합니다, 람지. 문명 처음 시작하면요, 그냥 하다가 직업 고르고 나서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이거는 만렙을 안 찍어도 돼. 만렙도 금방 찍던데요? 주혜님 감사합니다.
진심 나 문명 온라인 녹화본 백 편까지 나올 듯. 이거 문명 온라인이에요. 문명. 문명 게임을 스팀을 온라인으로 만든 거임. 혹시 무기 만들 수 있으신 분? 비시즈가 뭔지 몰라요. 비시즈가 뭐지? 삼십 분씩 올려달라고? 문명 온라인은 삼십 분씩 올려달라고? 아니면 모든 영상들을 삼십 분씩 올려달라는 거야? 어? 이제 시작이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헐.
도시 공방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시작됐어 또. 그래도 팔 찍었다. 어서오세요. 어, 세꾸님 완전 오랜만인 것 같은데. 문명 삼십 분씩? 오케이, 문명은 삼십 분씩 올려드릴게요. 원하시면. 문명은 영상이 많을 것 같아요. 야, 문명으로 전쟁을 일으키는? 우리 쟁하러 갈까요? 솔직히 인생은 쟁 아닙니까? 아, 그런가? 아, 전멸할 수도 있다고? 쟁이 전쟁이죠. 돼지 잡아라! 이놈 잡아라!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직 아무도 안 쳐들어왔죠? 우리 전쟁할 준비해요. 타렌툴 전쟁 중이라고 벌써? 어, 그렇네. 벌써 쟁 중이네.
일단 사람 애들 올 때까지 기다리자. 사렌둔 지원 갈까요 우리? 아, 전화 왔는데 누구지? 아, 이거 친구 같은데 잠시만요.
아, 저 왔어요. 전화하고 왔어요. 어, 또 렉 걸리기 시작한다. 나 햄버거 시켜 먹으려고요, 여러분. 그 대신 먹방 안 하고 햄버거만 먹으려고 오늘은. 롯데리아 먹을까요? 롯데리아 새로운 햄버거 먹어볼까? 롯데리아 홈서비스? 어, 롯데리아 새로운 거. 배달 안 된다고? 진짜 리얼? 어, 모짜렐라. 진짜? 야, 렉 걸린다 또. 이거 싸움할 때마다 렉 걸리네. 식용유 맛이라고? 아, 진짜요? 왜요? 그쪽은 맛 없어요? 마요네즈까지 넣어 먹으라고 치즈에? 근데 문명온라인 이 정도면 사람 많이 보는 거 아닙니까? 일단 지금 롯데리아를 회원가입을 해야 돼. 비회원 주문하면 돼. 사삼일공사. 됐어. 햄버거 시켜. 어, 야, 나 어디가? 햄버거. 뭐야? 장바구니잖아. 어, 햄버거 볼까? 뭐야? 새로운 버거 못, 못 시키네요, 진짜. 새로운 버거 못 시킨다. <coughs> 새로운 버거 못 시킨다. 마구간 타고 오면 돼요. 유성님 길드 들어오세요. 오 눌러가지고 영어. 그 다음에 길드 여기 길드 목록에서 김강민 짱으로 가입 신청하시면 돼요. 그럼 길드 들어와질 듯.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 근데 햄버거 먹을 만한 게 새우버거랑, 새우버거랑, 어, 와일드 슈림프랑, 그 다음에 야채 라이스 불고기 버거 세트 이렇게 시켜야겠다. 두 개. 그 다음에 치킨 한 조각, 디저트, 오징어 링, 치즈 스틱, 드링크, 퍽 안 먹어. 주문해. <gasps> 만 팔천이백 원이야. 미쳤네. 더럽게 비싼데? 수원. 우리 집 아파트 이름이 새로운 아파트를 안 뜨네. 쉣. 입력 주소. 뭐야? 오케이. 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저 레벨 지금, 야, 이런 거 아니야. 안 줘도 된다니까. 나 유일 끼고 있어. 얘. 아, 괜찮아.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어, 감사합니다. 빨리 레벨 십 찍어야 돼. 이거 근데 이, 이거 문명 이거 지금 전쟁할 때만 렉이 너무 심하거든? 중급부터? 매장 선택도 안 된다. 입력 주소로 하자.